보자. <clears throat> 아까 하던 문제 이어서 얘기할게. 일단 근과 계수의 관계 공식 외워서 들어가줘야 되는 얘기고, 어, 육백팔십 번도 간단하게 멘트를 하는데, 첫 번째 방법에 해당하는 거는 전개해서 문제를 풀어도 돼. 걔를 전개하는 거 전개 공식도 외우고 있어야 되니까. 두 번째 방법은 약간 요령이 붙은 사람들은 눈에 보여. 거기 있는 x의 삼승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오에 해당하는 게 얘가 인수분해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엑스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어 이게 인수분해 되면 엑스 마이너스 알파, 엑스 마이너스 이게 인수분해가 되면 엑스 마이너스 알파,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베타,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감마가 되는 거니까 주어진 식을 구하려면 x자리에 얼마? 일을 대입해주면 구하는 답이 나오겠지. 그러니까 딱 대입하면 답이 나온다는 걸 아실 수가 있겠고, 그 다음 육백팔십일 번에 해당하는 것도 마찬가지. 주어진 거기 있는 식에 해당하는 거를 일단은 알파 플러스 베타, 그 다음에 베타 플러스 감마, 감마 플러스 알파에 해당하는 걸 일단은 여기까지는 바꿔야 돼. 주어진 합에 해당하는 게 삼이니까 얘가 어, 알파 베타 감마 합이 삼이니까 삼 마이너스 감마, 그 다음 삼 마이너스 알파, 얘가 삼 마이너스 베타까지는 가는 거고, 그 다음에 두 가지가 있겠지. 얘를 푸는 방법 첫 번째는 뭐가 되는 거야? 야, 전개해가지고 들어가는데, 이거 전개 또 못하는 사람도 있어. 전개해서 들어가는 건 어떻게 한다? 삼이 있을 때는 삼이 세 번 들어갈 때는 알파 베타 감마가 없고, 그 다음에 삼에 해당하는 게 두 번 들어갈 때는 알파 베타 감마가 한 번씩 있으면 삼에 해당하는 거는 어, 두 번이 들어가겠지. 플러스 감마가 있으면 어, 삼이 두 번씩 들어가는 거고, 그 다음에 플러스 어, 삼이 한 번 있을 때는 알파 베타가 두 개씩, 알파 베타가 어, 감마 알파가 두 개씩 들어갈 때는 삼이 하나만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삼이 없으면 알파 베타 감마가 세 개가 다 들어가는 구조, 저게 전개되는 구조가 되는 거고, 그 다음 두 번째 해당하는 거는, 두 번째 해당하는 거는 거기 있는 식에 해당하는 게 x의 삼승 마이너스 삼, x 전체 제곱 마이너스 육, 아, 육이 아니라 플러스 x 플러스 마이너스 x 플러스 육에 해당하는 게 뭐다? 인수분해되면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, x 마이너스 감마니까 주어진 식으로부터 얘는 뭐다? x자리에 삼에 해당하는 걸 대입해주면 구하는 답이다. 이거를 그냥 대입해주면 구하는 답이니까 어, 여기다 삼 넣으면 왼쪽에도 삼 넣으면 답이야. 그러니까 답이 거의 암산이야. 시험 볼 때 첫 번째로 풀까? 두 번째로 풀까? 당연히 두 번째로 풀어야 돼. 근데 서술형에다가는 첫 번째가 좋을까? 두 번째가 좋을까? 첫 번째가 좋아. 이상한 거지. 왜? 학교 선생님은 첫 번째로 가르쳐 줄 거거든. 알겠지? 근데 상관없어. 두 번째 걸로 풀어도 틀린 건 아니야. 근데 이제 어, 뭐 좀 감점할 수도 있어. 자기들이 모르면 감점해. 그 다음 보자. 유형 구 번도 이미 앞에서 다 얘기한 거야. 이 차 방정식에서 다 얘기한 거 또 나오는 거야. 삼 차에서 나오는 건데 차이는 없으니까 한 문제 육백팔십삼 번 풀어보면서 어떤 흐름인지 보시면 돼. 어, 거기서 에프엑스에 해당하는 모양이 어, 영이 되는 거에 세 근에 해당하는 거를 알파하고 베타하고 감마라고 해주면 일단 어, 알파, 어, 베타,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에 해당하는 세 근의 합이 거기서 마이너스 삼이고, 그 다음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 둘의 곱의 합에 해당하는 게 마이너스 구고, 그 다음 알파 베타 감마에 해당하는 세 근의 곱에 해당하는 게 오다. 부호 틀렸나 한번 다시 봐. 얘는 부호 바꿔야 되고 얘는 그대로고 얘는 부호 바꿔야 되는 거지. 매치업 시키고, 그 다음 문제가 이거잖아. F 뭐야? 이엑스 플러스 일 이퀄 영의 세근을 구하려면 어떻게 구한다? 요 박스 안에, 가로 안에가 알파 베타 감마가 되는 거야. 알파 베타 감마가 돼야 되니까 그걸로부터 정리해주면 뭐다? x 값에 해당하는 거는 뭐 이분의 알파 마이너스 일, 이분의 베타 마이너스 일, 이분의 감마 마이너스 일이 답이다. 그러니까 내가 구하고자 하는 최종적인 답에 해당하는 거는, 최종적인 답에 해당하는 거는 얘네 셋을 곱하니까 팔분의 일에다가 뭐 해주면 돼? 알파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베타 마이너스 일, 그 다음 감마 마이너스 일이지. 얘도 어, 주어진 식을 인수분해한 것처럼 생각해서 넣어줘도 되는데 좀 헷갈려. 그럼 헷갈리니까 얘는 그냥 전개하는 게 조금 더 나을 수도 있어. 그다음 팔분의 일에다가 얘네들이 곱이니까 계산해주면 팔분의 일에다가 뭐다? 알파 베타 감마가 다 곱했을 때는 마이너스 일이 없고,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가 곱할 때는 마이너스 일이 몇 번 있어? 한 번이 있는 거고, 그 다음 음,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들어갈 때는 마이너스 일이 몇 번? 두 번 들어가는 거고, 제일 마지막에 마이너스 일의 삼 승 이렇게 써서 주어진 걸 넣어주면 구하는 답이 나오겠지. 그래서 이렇게 푸는 게 보편적인 방법이야. 아, 조금 잘 푸는 애들은 이런 게 그냥 음, 했던 것도 하는구나 라는 느낌인데, 이걸 처음 보는 느낌이면 어, 복습을 안 하고 있는 거야. 알겠지? 다 했던 거야. 다 했던 거고 계속 반복하고 있어. 근데 어, 알량한 우리의 기억력만 가지고 버티면 못 버텨. 못 버티니까 자꾸 정리하고 다시 보고 정리하고 다시 보고, 선생님이 필기해 주는 거는 자꾸 다시 봐야 돼. 정리하고 다시 보고 한 번 보고 끝나. 아, 그래 다 외우면 좋은데 기억이 안 나잖아. 그러니까 자꾸 봐야 돼. 정리한 거 읽어보는 것도 아주 중요한 공부야. 그것도 중요한 공부니까 꼭 필기한 거 정리한 거 읽어보는 것도 공부처럼 해라. 그러니까 문제 푸는 것만 공부 아니야. 정리하고 읽어보는 것도 공부야. 그것도 아, 너희들 공부가 수학 공부가 백이면 한, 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는 읽고 정리하는 걸 해줘야 돼. 알겠지? 그거 안 하고 풀기만 하면 안 된다. 됐고. 이건 좀 장난치는 건데, 이것도 어, 육백팔십사 번도 너희들 풀긴 조금 어려워. 처음 풀 때. 얘는 뭐가 된다? 어, 이렇게 잡아야 돼. fx equal k에 해당하는 게, 이 k 값이 얼마인지 몰라. 여기에 세 근에 해당하는 게 거기 있는 마이너스 이, 일, 삼이 된다. 세 근이 마이너스 이하고 일하고 삼이다. 그러니까 k 값을 모르는데 쟤를 잡아놓는 거야. 그럼 이제 뭐가 되냐? 에프엑스 equal 영에 대한 근이니까 어, fx 마이너스 k equal 얘에 대한 식에 해당하는 인수분해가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일, 어, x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고, 어, 얘가 이제 모양이 되는 거고, 어, x자리 이 넣어주면 영이잖아. f 얼마를 이를 넣어주면 얘가 영이니까 x자리에 얼마를 이를 여기다 넣어주면 영 되고, 마이너스 k equal 이 넣어주니까 사, 이 넣어주니까 일, 이 넣어주니까 마이너스 일 요게 되겠지. 그러니까 k 값이 결정이 되겠지. K 값이 결정이 되고, k 값이 결정이 된 상태에서 뭐를 해줘? 어, 여기 있는 걸 계산해서 여기다 넣어주면 전체적인 식의 구조가, 전체적인 식의 구조가, 이것도 좀 넘어갔네.
전체적인 식의 구조가 여기에서 뭐가 되냐? 어, 에프엑스 요거 해당하는 값은 얘 해당하는 걸 전개해야 돼. 요거 전개해주면 어, x의 전체의 삼 승 요거 전개하는 거야. 그 다음 세근의 합에 해당하는 거, 여기 있는 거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니까 여기 플러스 어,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x의 제곱, 그 다음에 여기 어, 둘씩의 곱에 해당하는 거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마이너스 육, 그 다음에 x, 그 다음 세근 전개해서 쭉 써서 정리해주면 여기가 어, 삼, 육이 되겠지. 플러스 육이 되는 거고, 여기 k 값에 해당하는 게 얼마냐면은 사야. K 값이 사니까 넘어와서 얼마가 된다? 플러스 사, 요렇게 k에 해당하는 거 써주면 요게 에프엑스에 대한 구조가 된다. 그러니까 저걸 잡아놓고서 어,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근을 찾아주면 돼. 근데 이미 한 근이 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어, 조립제법을 써서 찾아주면 되는 거야. 요거까지 한 다음에 그다음 음, 어, 조립 제법에 해당하는 거 x equal 이로 계산해주면 마무리가 될 거다. 식을 약간 아는 걸 가지고 돌리는 건데 조금 틀어진단 말이야. 이런 걸 잘 정리하셔야 돼. 뭐 이런 것도 다, 어, 방법적으로 중요한 문제다. 다음 유형 십 번에 해당하는 거 보시면 이건 이제, 어, 의미가 있으니까 선생님이 정리를 해줄게. 유형 십 번에 해당하는 거 이렇게 보면 돼. 어, 에이엑스의 전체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c equal 영에 두 근에 해당하는 게 알파 베타야. 알겠지? 그 모양에다가 얘에서 어떻게 해주는 거냐? 어, 이거를 x자리에, x자리에 x분의 일로 바꾸면 뭘로 바뀐다? 얘가 a의 x분의 일의 전체 제곱 더하기 b의 x분의 일 더하기 c equal 영이 되지. 여기에 두 근에 해당하는 거는 뭐가 돼? 역수가 됐으니까 여기도 역수가 되는 거야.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일이 두 근이 되는 거고, 그러면 이 식이랑 똑같은 거는 여기다 곱하기 x의 제곱을 시켜주면 여기가 뭐가 돼? cx의 제곱, x제곱 곱하니까 곱하기 bx 더하기 a equal 영이 돼서 얘 두 근이 뭐야? 알파분의 일, 베타분의 일 된다. 그러니까 전체적인 식에 x자리에 x분의 일 들어가잖아? 그럼 근도 뭐가 된다? 역수가 된다야. 그래서 근의 모양 변하는 거를 저렇게 체크한다. 그게 이 문제에서 너희들이 조금 알아주시는 게 필요한 얘기가 되겠고, 그걸 이제 거기서 얘기하고 있는 거야. 선생님 말한 거를 어, 뭐 육백팔십오 번에서 증명을 해주는 거고, 그 다음에 얘는 어렵게 증명한 거고, 근과 계수의 관계로 증명한 거고, 선생님 더 쉽게 증명한 거야. 그 다음에 육백팔십육 번도 공식 외워서 들어가면 이제 바로 넘어갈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육백팔십칠 번도 똑같은 구조고, 육백팔십팔 번으로 마무리를 해줄게. 이쪽 파트는 육백팔십팔 번만 이해하면 충분한 얘기야. 육백팔십팔 번에 해당하는 거 보면 어, 육 엑스의 전체 삼 승 마이너스 오 엑스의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 이퀄 영에 대해서 인수분해가 돼. 일 넣어주면 영이야. 그럼 세근 찾아서 들어가도 되는 거야. 근데 시간이 많이 걸려. 어, 이걸 세근 찾아서 들어가도 되지만 여기에 근이 알파, 베타, 감마가 세 근이다 라고 돼 있지. 근데 세근이 역수로 됐어. 그럼 어떻게 해준다? 어, 여기 구조에다가 x자리에 뭐를 넣어준다? x분의 일 넣어주면 어, 육에다가 x분의 일의 전체 삼 승 마이너스 오에다가 x분의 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에다가 x분의 일 플러스 일, 어, 일 이퀄 영이 되지. 여기에 세 근에 해당하는 거는 알파분의 일, 베타분의 일, 감마분의 일이 된다. 그러니까 어, 역수의 모양이 들어가면 되는구나. 그러니까 내가 구하는 답에 해당하는 거는 답에 해당하는 거는 곱하기 x의 삼 승을 시켜주니까 맨 뒤에 거부터 x의 삼 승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그 다음 플러스 육 이퀄 영이 세 근이 된다. 바로 들어갈 수 있겠네. 이해됐어? 이걸 이렇게 풀 거냐 아니면 근과 계수의 관계로 풀 거냐, 그건 너희들의 선택이야. 근데 학교 서술형이나 학교 선생님들은 이렇게 안 풀 가능성도 있어. 그냥 다 노가다로 푸는 경우도 있어. 근데 이렇게 푸는 방법이 중요하니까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, 그 다음 유형 십일 번에 해당한 건 예전에 이미 다 얘기했던 거지. 그래서 아, 유형 십 번 별표 쳐놔. 이것도 중요한 거니까 유형 십 번 별표 쳐놓고 유형 십일 번에 해당하는 것도 별표 쳐놓고, 이건 이 차에서 나왔던 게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된다? 어, 이 차에서 나왔던 거랑 거의 유사하다라고 보면 돼. 어, 계수가 모두 실수일 때 뭐가 된다? 어, 허수인 근이 나오면 반드시 켤레복소수가 근이 되는 거고, 계수가 모두 유리수일 때, 어, 무리수인 근이 나오면 켤레 무리수가 무조건 근이 된다. 왜? 삼 차 방정식 안에 무조건 몇 차가 들어가 있어? 이 차가 들어가 있지. 그러니까 삼 차 안에 이 차가 있기 때문에 이 차의 성질을 삼 차도 가지고 있어야 된다. 그렇게 생각하면 돼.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지. 뭐 특별한 내용은 아니고. 거기 있는 거 보시면 음, 육백팔십구 번부터 먼저 해보면 이렇게 잡는 거야. 세 근에 해당하는 거를 이렇게 잡는다. 어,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가 근이고, 그 다음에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가 근이고, 나머지 한 근을 알파라고 잡아주면 거기서 세 근의 곱을 하니까 세 근의 곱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, 그 다음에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, 그 다음에 알파를 곱한 게 얼마다? 팔이다. 요거 계산하면 사니까 알파가 얼마? 이가 나온 상태 이후에 그 다음 뭘로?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서 그럼 뭐 A하고 B에 해당하는 거를 어, 계산해주면 구하는 답이 나올 거다. 그래서 A, B 그렇게 찾아서 들어가시고, 똑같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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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다르네. 어, 육백구십삼 번에 해당하는 거 보시면 육백구십삼 번 계수가 실수인 삼 차식이 있는데 다음을 만족한다. 사 넣어주면 영이 되고 나머지 한 근이 이 아이야. 어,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만지 없어도 상관없다. 어, 그럼 이제 나는 다 아는 거야. 에프엑스가 결정이 되는 거지. 뭘로? 엑스 마이너스 사와 그 다음에 여기는 한 근이 엑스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되면 나머지 한 근은 어, 플러스 이 아이였으니까 나머지 한 근은 마이너스 이 아이가 돼야 돼. x 플러스 얼마? 이 아이가 근이 된다. 그러니까 세 근에 해당하는 게 뭐가 된다? 사하고 이 아이하고 마이너스 이 아이가 근이 된다 라고 돼 있어. 그래 놓고서 에프이엑스야. 에프이엑스 이퀄 영에 대한 거는 이게 세 근이었으니까 여기 있는 이 x에 해당하는 값이 뭐가 되는 거야? 요 세 개가 된다라고 해서 어, 내가 구한 x는 이를 나눠주니까 여기서의 x값에 해당하는 거는 이, 그 다음에 마이너스 플러스 i, 그 다음 마이너스 i가 내가 구하는 세 근이 된다. 그래서 곱하면 그냥 답 나오겠네. 알겠지? 뭐 쉬운 구조야. 육백구십사 번도 동일하다. 어, 거기에서 에이비를 구하는데 뭐 삼 플러스 이 아이가 근이고 줄거나 계수가 실수라는데 줄거나 계수가 실수라는 표현이 있어야지 가능한 거지. 없으면 문제 못 풀어. 계수가 실수다. 어, 삼 플러스 이 아이가 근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한 근 삼 마이너스 이 아이가 근이고 나머지 한 근 알파다. 근데 어, 얘는 좋네. 왜? 세근의 곱이 얼마야?
영이야. 세근의 곱이 영이니까 알파가 얼마가 돼야 돼? 영이다 라고 잡아주시고, 영이고 영으로 잡아줬으니까 두 분의 합에 해당하는 게 둘의 합 영이니까 어, 삼 플러스 이 아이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 아이에 해당하는 게 마이너스 a고, 어, 삼 플러스 이 아이 곱하기 삼 마이너스 이 아이 둘의 곱에 해당하는 게 b다. a, b 구해놓고 계산해라. 됐고, 끊을게. 아까 한 문제 더 하라고 그랬는데 뭐 끊고 가자. 공간이 없으니까. 음, 육백구십칠 번 해보시고, 그 다음에 어, 칠백오 번 해보시고, 오메가까지는 조금 고차 방정식이니까 이어서 해줄게. 어, 칠백십일 번 해보시고, 그 다음에 칠백십육 번 해보시고, 뭐 칠백이십이 번까지 오늘 진도 나갈게.